안녕하세요. 남명숙 일상입니다. 오징어 진미채를요. 고추장 2숟갈, 물엿 2숟갈, 토마토 케첩 1숟갈, 큰 수저로 1수저, 참기름, 생강 가루, 마늘 가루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징어채를 먹기 좋게 썰어서 이렇게 양념을 해갖고 버무렸는데요. 케첩을 처음 넣고 버무려 봤거든요. 근데 케첩을 넣고 버무리니까 예전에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파 같은 거, 마늘 같은 거 다져 놓고 그러면 지저분하니까 마늘 가루, 생강 가루, 가루로다가 해가지고 물엿하고 꿀. 저는 꿀이 집에 선물 들어온 게 있어서 꿀을 좀 넣고 이렇게 해갖고 오징어 진미채를 무치고요. 요거는 작년에 울산 갔을 때 딸기마님이 주신 <laughs> 멸치. 미역도 잘 먹고 있고요. 딸기마님 이거 멸치를 이렇게 해서 멸치도 이렇게 해갖고 무쳤는데 맛있어요. 살짝 볶아가지고 비린내 없게 살짝 볶아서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고추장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무쳤는데 진짜 맛있는 밑반찬이 됐습니다. 멸치, 오징어 진미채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남명숙 일상입니다.